전문가와 연결해 약시의 효과적인 치료 방법과 예방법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림대 동탄성심병원 안과 유수리나 교수 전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앞서서도 봤지만 최근 어린이 약시 환자가 늘고 있는 추세인데요. 좀 요즘 아이들이 핸드폰도 많이 하잖아요.
예.
이 스마트폰이나 TV를 가까이서 자주 보게 된 것도 주된 원인 중에 하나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교수님, 이렇게 외부적인 영향이 아니라 좀 다른 요인에 의해서도 약시가 발생할 수 있습니까?
네, 약시의 원인은 크게 사시, 굴절 이상 혹은 기타 선천성 안과적 질환 혹은 뇌질환, 외상 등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는데요.
예.
사시는 안구의 정렬이 바르지 않은 질환이라서 사시가 있는 눈이 주로 약시가 발생하기가 쉽습니다. 또 앞서 나온 설명처럼 굴절 이상의 경우 심한 원시나 근시, 난시가 있는 경우에 특히 한쪽 눈에만 있는 경우에 더욱더 약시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네.
예.
마지막으로는 드물지만 대신에 더 나쁜 예후를 가진 선천성 안과 질환이나 뇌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태어나자마자 외부의 시자극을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심한 약시가 발생하게 됩니다.
예.
그렇군요.
사시나 굴절 이상 등이 약시로 이어질 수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앞서 리포트에서도 전해드린 것처럼 약시가 나타난 경우 8살 이전에 치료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약에 이 시기가 지나서 약시를 진단받게 된 경우에는 어떻게 치료해야 될까요?
시력의 발달은 만 6에서 7세 사이에 완성된다고 알려져 있는데 따라서 약시인 아이들은 하루라도 빨리 진단 후에 치료를 시작해야만 정상 시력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예.
하지만 많은 연구에 의하면 일부 아이들은 만 10세까지도 가림 치료로 약시 호전을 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후 발견되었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얼른 안과에 내원을 하시고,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안경 검사가 조금 부정확하게 이루어진 경우 또 약시로 잘못 판정되는 아이들이 많아서 정확한 안과 검사를 통해서 안경을 잘 교정하는 경우에는 만 8세 이후에더라도 약시가 호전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예. 네, 우선은 전문의에게 정확한 검진을 받는 게 중요하겠군요. 네.
네, 그렇죠. 아무래도.
예.
<laughs>
그런가 하면 약시 환자가 남성이 여성의 2배 정도 많다고 하던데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저도 이거는 이번을 통해서 처음 듣게 되었었는데요.
예.
특별히 굴절 이상이나 사시가 더 남아에게 많다는 보고는 없습니다. 하지만 선천성 질환 자체가 남아에게는 더 많이 발생하고 외상 등으로 인한 손상의 비율도 남아에서 더 높을 수 있어서 그럴 것으로 생각을 되고 있습니다. 특히 남아에서 스마트폰이나 각종 전자기기를 이용한 오락을 하는 비율이 아무래도 여성에 비해서 높기 때문에 약시가 쉽게 발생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되고 있습니다.
네.
예. 또 8살 이전에도 호전되는 경우가 있다고는 말씀해 주셨지만 무엇보다 조기에 발견해서 진단하는 것이 중요해 보이는데요. 생활 속에서 약시를 진단해 볼 수 있는 방법과 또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주시죠.
우선은 태어나서 아이가 흰색 눈동자를 보인다면 선천성 백내장이나 망막 질환이 있을 가능성이 높으므로 안과에 빨리 가셔야 합니다.
예.
예.
그 이후에는 생후 3에서 6개월 사이에 엄마와 눈을 잘 마주치는지 확인하시고 아이의 눈이 초점이 맞지 않는다는 느낌이 온다면 24개월 이전에는 치료가 필요하므로 안과에 가시길 권유합니다. 또한 아무 이상이 없었던 아이라도 만 3, 4세에는 안과에 가셔서 시력 검진을 하시고 아이의 굴절 이상 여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영유아 검진을 통해서 최근에는 많은 아이들이 이 나이 때 검사를 하는데 가끔 한눈을 가리면 운다는 이유로 양안으로 시력을 측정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약시를 놓치기가 쉽기 때문에 반드시 만 3, 4세에는 한쪽 눈을 가리고 정확한 시력을 검사를 받으시길 권유합니다.
예.
또한 생활 속에서 아이의 눈이 나빠지는 것을 방지하고 싶으면 어두운 곳이나 엎드려서 책이나 스마트폰 습관을 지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부모님에 따라서는 어린 나이에 안경 끼는 것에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이 많은데 중요한 것은 약시는 안경을 껴도 시력이 1.0이 나오지 않는 질환이므로 반드시 안경을 먼저 착용을 해서 시력을 높여야만 추후 아이가 성인이 되었을 때 시력 교정술을 통해 시력이 1.0이 나올 수 있으므로 안경 착용 여부에는 마음을 쓰지 마시고 우리 아이가 안경을 쓰더라도 시력이 1.0이 나오는지에 더 관심을 기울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왜 어렸을 때부터 안경을 끼면 더 나빠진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교정을 해줘야겠네요.
네, 아무래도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한림대 동탄성심병원 안과 유수리나 교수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초등학교 입학 후에는 약시를 발견해도 이미 치료 시기를 놓친 거라고 하니까요. 빠른 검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부모님의 역할이 중요할 것 같아요. 특별한 이상이 없더라도 만 3, 4세의 안과에 가서 진단을 받는 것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